일단 제가 예전에는 이제 우승을 많이 독식하다가 새로운 팀 꾸리고 나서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. 이번 대회를 우승함으로써 저희 팀이 이렇게 잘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.
이 멤버로 우승 절대 못할 수가 없다.
골든 라운드 잡아냅니다.
그냥 오늘이 아니고 다음에 만나도 너희 우리를 절대 못 이길 거야.
패자조 결승전 단 한 팀만이 살아남은
지금 문을 열었어요, 한동호가.
날개 하나를 뜯어냈습니다.
와, 이거 진짜 그저 빛, 그저 빛.
그쵸.
이 한 번 진 게 저는 오히려 멘탈이 나간다는 것보다 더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다음 경기에 또 만난다면 질 자신은 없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.
2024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1 대망의 결승전 결국 최종 우승팀은 준자 양양입니다.
Remember me.